그러면 자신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생활해야 될까요? 이 하나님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1절 읽어봅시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 뭐하라? 감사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에 보게 되면 사무엘도 블레셋 군대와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싸우는 과정 속에서 돌 하나를 기둥으로 세워놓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에베네셀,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줬습니다 라고 감사하며 일할 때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옛날에 잃어버렸던 성읍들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복도 주셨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야 금년에도 하나님이 계속 인도해 주십니다. 지난날에 잃어버렸던 성읍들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감사해야 됩니다.